538번 볼게요. 4x제곱 플러스 9x 마이너스 9를 인수분해했더니 얘가 나왔대. A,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인수분해해주면 되겠죠. 자, 4x제곱 플러스 9x 플러스 마이너스 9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일단 얘는 뭐 2랑 2 이렇게 될 수 있겠고요. 얘는 3이랑 3, 9랑 1 이렇게 될 텐데 먼저 9가 당연히 9랑 1은 나오기 힘든 일이겠죠. 그래서 얘를 먼저 3이랑 3으로 놔볼게요. 그러면 4는 2랑 2, 4랑 1 이렇게 될 텐데 이거 보면 4랑 1을 놨을 때를 보자. 어떻게 돼? 12 빼기 3 이렇게 하면 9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플러스 9여야 되니까 어디가 마이너스여야 돼? 여기가 마이너스여야겠죠. 그러면 4x 마이너스 3, x 플러스 3이 될 거고요. 그럼 여기서 a가 3, 그쵸? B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요. A 플러스 B라고 했으니까 3 마이너스 3 하면 0이죠. 그래서 답은 3번이네요.